우리 몸 안의 장기는 외부의 손, 발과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엄지손은 폐, 검지손은 대장, 중지는 심포, 약지는 삼초, 새끼손의 안쪽은 심장, 바깥쪽은 소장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폐와 연결되어 있는 엄지 손톱 위 바깥쪽 부분과 대장과 연결되어 있는 검지 손톱의 위쪽 부분을 각각 2분에서 3분 정도 다른 손톱으로 꼭꼭 지압을 해주는 것입니다. 엄지손톱부터 폐와 연결되어 있는 팔뚝과 검지 손톱에서부터 대장과 연결되어 있는 통로라 할 수 있는 팔뚝 전체 부분을 톡톡톡톡 두드려 주는 겁니다. 팔뚝, 어깨, 손목, 손등을 전체적으로 2, 3분씩 두드려 주세요. 이와 같이 시간이 되는 대로 엄지손톱, 검지손톱, 그리고 손등, 팔목, 팔뚝, 어깨까지를 주물러주고 눌러주고 두드려주면 폐와 대장의 기능이 활성화되어 면역력이 올라간다고 합니다.